자, 안녕하세요. 유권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비트코인 에스브이뿐만 아니라 골드와 캐시를 함께 가지고 왔는데, 지금 이 세 가지의 종목이 묶여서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핵심 내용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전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떤 내역이 있었는지 한번 말씀드리면 오월 십일일 목요일 정확하게 오전 아홉 시 오십육 분 threshold 삼십구 점 오 원의 목표 사십이 점 칠 원, 이 단기 저항 부근까지 노려보자 라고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다? 정확하게 열두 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목표로 하였던 이 사십이 원, 사십삼 원 라인을 뚫어주면서 걸어 놓으셨다면 최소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었다. 이거 한 천만 원 정도로 운영을 하셨다면 팔십만 원 이상은 무리 없이 벌어가실 수 있으셨겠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이 가능한 이유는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이걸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고 호재도 보고 향후에 나올 공시의 일정까지 보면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좋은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가격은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비트코인 이 고래들 지갑 보셨나요? 매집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몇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벌써 반등하기 시작했죠. 저는 이걸 노려보고 있는데, 자, 이런 매매 한번 꾸준하게 저와 함께 진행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답장 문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문자 확인하고 예, 저와 함께 이런 매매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도움이 되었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세 가지의 종목 중에 가장 먼저 반응을 이끌어냈던 뉴스와 이 종목은 비트코인 캐시였습니다. 아무래도 하드포크에 대한 공식적인 일정을 공개를 하였고, 그리고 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뛰어난 보안성의 확보, 그리고 속도의 증가를 얘기했기 때문에 시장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들일 수가 있었죠. 자, 그런데 정작 올라가는 건 에스브이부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는데 왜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것일까요? 제가 봤을 때 핵심은 이겁니다.
그냥 비트코인 쪽에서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캐시가 딱 방아쇠를 당겨준 부분이 관련 테마의 다른 종목에까지 어느 정도 수급을 연결시켜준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은 이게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지 좀 말씀드리자면요. 일단 제일 먼저 비트코인이 좋았던 이유는 뭐 시장 사람들의 관심도 있었지만 비알씨 이십이라고 해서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이쪽에 밈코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워낙 잘 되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관심이 이렇게 요렇게 연결됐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한데 얘네가 지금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수수료가 구십오 퍼센트 고점에서 급감을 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 이렇게 좋은 모습이 보여졌는데 지금 왜 빠졌는지 이해가 딱 되시죠? 한데 말입니다, 여러분. 이걸 제외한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비트코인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지금 가격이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보이십니까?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 그러니까 말이 장기 보유자지 이 대형 고래들이 단기 조정을 틈타서 많은 물량을 실시간 매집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내가 물량을 던지잖아요. 그게 어디로 간다? 고래들 뱃속으로 가고 있다. 자, 그런데 얘네가 바본가요? 지금 가격에서 아무런 생각 없이 매집하게 매력적인 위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현금을 들여가지고 현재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는 거고요. 자연스럽게 이런 모습이 꾸준하게 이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현재 비트코인 계열에 다시금 반등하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개미들 따라가는 게 아니라 고래 따라가면은 충분히 우리 수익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 오늘 십이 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게 뭐냐? 그동안 비트코인이 올라갔을 때는 이 실리콘밸리 뱅크 등등 금융 불안이 핵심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끝판왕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미국이 부채 한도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미국의 야당 입장에서도 바이든 대통령의 인기를 좀 줄이기 위해서는 이 계속해서 사사건건 충돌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단 말이죠. 근데 바이든은 정책적으로 준비해놓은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든 통과를 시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디폴트, 그러니까 우리는 부채를 갚지 못한다라는 이야기가 솔솔 피어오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에 대한 엑스데이라고 해가지고 이 마지노선의 날짜가 지금 유월 달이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조건 통과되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비트코인 아까 뭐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했죠? 다른 그 무엇보다도 금융불안, 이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금융불안이 이렇게 오고 있네요. 이게 직접적으로 안 될 거를 거의 안다라고 하더라도 불안감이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오늘 위치부터 추가적으로 반등을 할 수 있는 이 가능성도 우리에게 보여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협상 안 되면 주식시장 입장에선 박살이 나겠죠. 근데 코인 입장에서는 이 비슷한 결의 뉴스가 나왔을 때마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줬잖아요. 이번에도 이게 반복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이러한 부분을 알고서 대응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아, 이걸 혼자 하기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을 텐데, 자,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냐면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잡으신 에스브이나 골드나 캐시 맞춰가지고 옆에다가 여기다 종목명을 적어서 보내주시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전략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요 단톡방에 여러분들을 초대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단톡방 유알엘 있죠. 이걸 그대로 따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것들이 나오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쭉 한번 보시고 어, 나랑 좀 맞는 것 같아, 도움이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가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도 힘든 시장에서 수익 달성 완료했습니다. 단타 매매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였냐면 오월 십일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오십육 분에 스레솔드 삼십구 점 오 원에 사십이 점 칠 원까지 여러분들 단기 저항까지 목표를 잡아보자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정확하게 열두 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무리 없이 달성 완료하였고요. 최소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대략 일천만 원 이상으로 매매를 진행하셨다면 팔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셨을 겁니다. 단 열두 시간도 되기 전에. 자, 그리고 이게 역시나 가능했던 이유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여러분들께 종목을 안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호재와 일정 그리고 공시 내용들까지 하나씩 보면서 완벽할 때만 여러분들께 타점을 안내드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을 보면 어떤 내용들이 보여지고 있죠? 가격은 빠지고 있지만 비트코인 고래들 지갑이 지금 몇몇 매집이 보여주고 있죠. 단기적인 반등 몇몇 종목은 벌써부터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시장 전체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 것이고 단타할 수 있는 기회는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저는 이걸 노려보고 다음 단타 매매도 빠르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이런 매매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문자로 숫자 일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스레솔드처럼 다음 종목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은 이 문자 한 통만 확인하시고 저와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신 다음에 어, 이게 정말 도움이 되었다. 예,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만큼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는 유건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